박은정 의원이 어떤 분입니까? 어려서부터 교육을 잘 받았습니다. 외할머니는 조용하고 조신한 여대생이 이화여대에서 공부하는 동안 함께 살며 보살펴 주셨습니다. 서슬퍼런 시기에 외할머니 손을 잡고 민주화운동에 참여한 여대생의 뜨거운 정의감은 검사가 되어서도 여전했습니다. 이런 정의로운 검사에게 아내의 일로 전화한 것이 나경원 의원의 남편이죠. 남편 김재호 판사는 검찰에서 내가 전화를 했을 가능성은 있지만 그렇다 해도 기소청탁이 아니라 처의 억울한 입장을 전달한 수준이었을 것이라고 진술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전화를 했으면 한 것이지 했을 가능성이 있고 아마도 그런 수준이었을 것이라니요. 그리고 이런 말을 믿고 기소를 안 한 검찰은 또 뭡니까? 정의로운 검사에게 청탁했으니 씨알도 먹히지 않았습니다. 검사 박은정은 법무부 감찰 담당관으로서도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에 대한 감찰과 징계를 주도하며 강단 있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 결과 친정집과 휴대폰 압수수색을 당하고 해임되었지만 우리 조국혁신당 국회의원이 되어 윤석열 정부를 끝장내는데 혁혁한 공을 세웠습니다. 초선 의원으로서 이뤄낸 일입니다.